프랑스의 자동차 제조사 르노가 소형 SUV 심비오즈의 출시를 앞두고 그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심비오즈는 르노 캡처와 쿠페형 SUV 아르카나 사이에 위치하는 C세그먼트 SUV로 효율성 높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으로 출시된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르노의 심비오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심비오즈는 고대 그리스어 심바이오시스에서 따온 이름으로 함께 사는 삶을 의미하는데요. 합리적인 가격과 적당한 크기로 높은 접근성과 활용도를 강조합니다. 심비오즈는 전장 4413mm, 전폭 1797mm, 전고 1575mm, 휠베이스 2638mm의 차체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 구형 투싼과 비슷한 크기를 보여줍니다. 외관 디자인은 전반적으로 모던하고 세련된 느낌을 강조하는데요. 전면부에서는 굴곡 없이 매끈한 라인이 돋보입니다. 르노의 새로운 엠블럼을 중심으로 최신 디자인 철학을 반영한 촘촘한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됐으며 그릴부와 이어진 LED 헤드램프는 날렵한 눈매를 보여줍니다. 범퍼 양 끝에는 면 발광 DRL이 각진 형태로 적용돼 새로운 패밀리 룩을 선보이는데요. 매끈한 라인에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측면부에서는 전면 유리를 최대한 눕히면서 A-pillar 시작 지점을 최대한 앞으로 밀어 더 넉넉한 실내 공간을 만들었고, 뒤로 갈수록 낮아지는 곡선의 roofline은 스포티한 맛을 더합니다. 길게 한 줄로 이어진 캐릭터 라인이 차체를 더 길어 보이게 만들고, 차체 하단과 wheel house에는 검은 플라스틱 cladding을 사용해 SUV만의 매력을 더욱 강조했습니다. 둥근 wheel house 안에는 최대 19인치의 휠이 적용됐는데요. 날카로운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후면부는 전면부와 동일하게 깔끔한 디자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르노 엠블럼 하단에는 심비오즈 레터링이 각진 폰트로 적용됐으며 엠블럼 좌우로는 삼각형의 날렵한 tail lamp를 탑재했는데요. 전면부와 비슷하게 강렬한 그래픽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실내는 르노의 구글 기반 오픈 R 링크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10.3인치 클러스터, 그리고 10.4인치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으며 공조기 컨트롤은 화면 하단에 물리식 버튼으로 탑재돼 조작이 편리합니다. 여기에 toggle식 기어 selector가 아닌 전자식 기어 knob가 적용돼 편의성을 더하고, 얇은 헤드레스트와 함께 다양한 줄무늬가 그려진 시트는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강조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492리터이며 2열 폴딩을 할 시 최대 1582리터까지 늘어나 더욱 넉넉한 적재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심비오즈는 1.6리터 4기통 가솔린 엔진과 2개의 전기 모터, 1.2kWh 배터리, 그리고 2단 모터와 4단 변속기로 구성된 multi-mode 기어박스가 조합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으로 최대 145마력을 발휘하며 리터당 무려 26km 수준의 실주행 연비로 알려져 있는데요. 하이브리드 중에서도 최상위권에 속하는 효율을 뽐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심비오즈는 총 24개로 구성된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디지털 계기판을 기본 제공하는데요. 탑승자가 선루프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는 솔라베이 루프도 탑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후방 자동 비상제동과 안전 코치 등 총 29개의 운전자 지원 시스템을 도입해 매직 버튼을 통해 최대 6개의 맞춤형 ADAS 활성화 및 비활성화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심비오즈는 올해 7월 유럽 본토에서 우선 출시되며 현지에서 아르카나보다 저렴한 가격에 출시된다고 하는데요. 출시가는 2천만 원 초반대로 예상됩니다. 엄청난 효율과 가성비로 국내 출시 확정 시 높은 인기를 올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는 또 다른 소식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